생활 그거 뭐 아직 애들도 고프고 다 못 먹는.
그래. 우리 먹고.
왜 포장지도 너 스타일이 아니잖아?
아니 뭐 포장지야 내용물이 아니니까. 담요 샀구나.
아니야.
후드티?
어.
응, 잘 됐어. 필요했어.
근데 이거 선물이 아니야. 그 이모가 준 거야.
아.
어. 이모가 준 거고, 이모가 윤실이랑 너랑 이모 것도 있거든?
음.
이렇게 셋이 입으라고 줬어.
음, 이건 언니 거다. 약과.
아유, 이거야?
아, 아, 아이고.
그리고 이걸 했는데 하면 이걸 주려고 그랬어.
실망했어. 뭔데?
이거 제부랑 아니,
아, 그거야? 아이패드야?
어, 맞아.
아니, 왜 나, 말하는지 말.
아니, 나도 오빠가 거기서 말할 줄 몰랐어.
어,
나도 너한테 보여준
아,
어, 어, 맞아, 윤.
거라.
진짜?
이거 윤이야, 너가 그때 그래서 백 명 되면 산다고 장바구니에 담아놨던 거 있지?
대박. 어, 대박이다.
그거야.
뭘까?
아이고.
우와.
대박이다.
사과야, 사과.
어, 이백오십육이다.
어.
어.
그 색깔도 네가 골라갖고.
아, 그래? 난 그냥 나 색깔 뭐 있는지 잘 모르고.
응. 뭐 생각가지고 땄어.
대박이다.
아, 잘 되네.
이거, 어, 버섯 냄새 확 좋다.
올려. 그러고 이거를 베어 물지 말고.
오세요. 어?
응?
안녕하세요. 오늘은 삼겹살.
쳐다보지 마.
뭘 넣을까? 고추 넣을까? 좋아. 국물 빼고.
너 너무 예쁘다. 예뻐, 너.
계속 말해.